가지 점만 좀 확인하겠습니다. 아까 그 국토부에서는 철도산업에 대한 계획을 짠다라고 하셨는데, 그러면 고용부에서는 파업이 불법인지 아닌지 여부를 판단하는 게 아마 고용부의 주요한 역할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 이거 확인입니다. 십이월 십일일자 대국민 담화문 전문, 정부 정책에 반대하기 위한 파업은 어떠한 명분과 실리도 없는 명백한 불법 파업입니다. 라는 문서를 주도한 건 고용부입니까?
그 문서,
그 한쪽짜리 문서입니다. 대국민 담화문. 이 판단은 고용부가 하셨겠네요.
예, 곧, 예, 곧 실,
네, 그러니까 불법 파업이라는 판단.
실무자가 좀 대답을, 그 자세한 문서
아, 아니요, 괜찮습니다. 제가 문서 가지고 있습니다. 한쪽짜리. 그러니까 이건 고용부가 판단한 겁니까? 아닙니까만 답변해 주세요. 이 오 개 부처 장관 대국민 담화문 전문, 이 주, 이것의 오십 퍼센트, 그, 그 중에 한쪽짜리 반이 불법 파업이란 얘기예요. 이건 고용부가 하셨겠네요. 적어도 반은. 이 문서에. 누가 작성을 하셨느냐고요, 이걸.
담화문을, 말씀이, 질문이 담화문을 누가 작성했냐 그 질문이신가요?
대답을 하십시오. 네, 그러니까 이 내용을, 이 내용을 누가 주요하게 담았느냐, 이렇게 질문을 드렸습니다. 국토부는 철도산업 발전 뭐 계획을 하는 거니까 불법 파업에 대한 판단은 고용부가 하시는 거죠.
아, 예. 국토, 그 아까 말씀하신 담화문은 국토부가 어, 작성을 하고 저희가 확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국토부가 불법 파업이라고 하면 고용부가 그것은 네 이렇게 확인해 주신 겁니까?
음, 그런 건 아닙니다.
그러면요. 그러니까 제가 질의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? 이 내용의 반이 파업에, 아니 거의 전부가 파업에 대한 얘기입니다. 그리고 그것이 불법 파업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. 이 내용을 누가 주도하셨느냐, 이걸 제가 질의를 드리는 겁니다.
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내용 작성은 국토부에서 한 겁니다.
그리고 고용부가 네 하고 답변을 해주신 겁니까?
그런 건 아니죠.
그러면?
어, 국, 어, 고용부도 정부입니다.
그러면요.
정부, 관련된 정부로서 들어가서 한 것이고요.
그러면 네라고 답변을 해주신 겁니까?
그,
아니면 이게 불법 파업, 뭐, 예, 아까 질의하신처럼 구체적인 상황 파악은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.
그 저희 고용노동부는 십이월 구일 날 철도노조에 공문을 발송을 했고, 어, 십이월 십일일 날 철도공사에는 공문 발송을 해서, 어, 그 철도노조의 파업이 목적상 정당성이 없는 불법 파업임을 이미 알렸다는 겁니다.
이렇게 답변하신 겁니까? 저 조금만 더 주십시오. 저 고용부 장관님, 고용부 장관님, 제가 질의, 아, 고용부 장관님, 제가 질의한 건 십이월 십일일자 오 개 부처 장관 대국민 담화문 전문을 그 내용이 불법 파업이다 라고 돼 있는 내용을 일 분 더 주십시오. 누가 작성했느냐라고 질의를 했더니 국토부가 작성했노라 이렇게 대, 답변하신 거죠?
담화문의 내용 전체를 국토부가 작성을 한 겁니다.
예. 그러면 고용부는 뭐 하셨습니까? 이 내용 전체가 지금 불법 파업에 대한 내용인데 원래 그것 판단은 고용부가 하는 거 아닙니까?
아까 말씀드렸듯이
국토부가 파업이 불법인지 아닌지를 판단합니까?
그러니까 십일 일 날 발표, 담화문을 발표를 한 거고 그 전에
예, 오 개 부처 장관. 아니, 제가 그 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참, 이 담화문에 요거, 요것만 제가 그 전, 그 후 이런 건 질의를 드린 게 아닙니다. 요 담화문이 어쨌든 국토부가 한 거라는 거죠. 그다음에 두 번째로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제가 질의를 드리는 게 아까 수서발 케이티엑스 자회사가 이 임금 및 근로조건에 영향을 안 끼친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. 어디에다 근거를 두고 그런 답변하셨습니까?
제가 그렇게 답변한 건 아니고요.
예, 그렇게 답변하셨습니다.
예, 거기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라는 거 어디에 근거하고 하셨습니까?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라는 근거를 대십시오.
지금 없지 않습니까?
직접적인 관련이
아니, 관련이 있는, 있을 만한 사항들이 존재하지 않지 않습니까?
수서 고속철도 주식회사 설립 및 출자 계획 보셨습니까? 이 출자 계획만 보면요, 거기 연평균 코레일이 천칠십팔억 원 순손실 예상하고, 그래서 수서발 케이티엑스를 별도로 만들면 위탁, 자산임대 수입, 차량 정비 위탁 등 연평균 이천구십육억 원 수입 예상되며 일부 직원 전적 등 인력 효율화 기대하고, 심지어는 초강력 외주화라는 메시지까지 발신돼 있습니다. 이 내용이 있는데 이런 거 하나도 안 보고 근거가 없습니까?
아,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것이, 아니, 의원님, 자회사 마, 만드는 것 자체, 자체는 그건 경영권의 기본적인 권리입니다.
아니, 여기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. 수서발 케이티엑스 자회사 아니, 임금
근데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근로조건에 변동사항이 생기면 그때 가서 따져보면 될 것입니다.
임금 및 근로조건의 변경, 이 영향이 끼칩니까 안 끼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근거가 없다고 그랬습니다.
어, 어, 좀 이따 정해드릴게요. 사회를 보고 있어서.
끼칠 수도 있고 안 끼칠 수도 있는데 구체적인 사안.
있잖아요. 이 계획서에 보면 우리가 보통 처음에 계획서 보고 실제 집행 어떻게 되는가 이런 걸 당연히 노동자들이 보죠. 고용부 장관께서는 노동자이셨던 적이 있습니다.
자, 마무리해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조정 계획 이런 거 나오면 계획 먼저 보고 노동자들이 임금이 근로조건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봅니다. 장관 됐다고 바뀌시는 거 놀랍긴 한데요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그럼 이런 계획이라도 그 문서라도 좀 보시고 임금이 근로조건에 영향 없다! 이렇게 고용부가 대답하십시오.